하갈비국수 가는 길 애월.
약간 영상 같지 않아?
국수 먹으러 다시 온
영상에서 많이 보던 그 모습.
오히려 좋네. 또 왔지만 다른 느낌. 그지?
누가 다른 느낌이야?
흑돼지고기 국수,
이것은 갈비 고기국수.
갈비 비빔국수.
이거는 비빔국수. 공기밥. 다은이 때문에 항상 시키는 공기밥. 맨날 말랑말랑 해달라는 다연이.
둘 다 했죠.
<laughs>
면이 두꺼운 난 비추. 맵기는 신라면 정도.
와.
하갈비국수 후문 애월.
Oh my god. 아, 여길 보고 해야지. 아, 돌 들어서?
같은 포즈 하겠다며 돌 찾는 중.
제가 돌 들어서? 아, 여기를 좀 보고 해주지.
여기 보고 하세요. 갑니다.
공격하기 전에 쓰러지네.
유.
눈치 못 챈 다연이 다행이다.
<laughs>
예쁜데?
누가 봐도 엄마랑 딸. 행동도 닮은. 배경도 인물도 좋아.
잘 나온다.
아빠 등장.
여기 완전 잘 나와, 그냥.
날씨가 점점 해가지고 있어.
대박이다.
조연은 짧게 인사만.
그냥 잘 나와. 와우. 우.
너무 아름다운.
멋있다.
아내가 즐거우니 나도 즐거운.
와. 오, 오, 오.
아, 잠깐만.